일 넣어볼래? 피 일 마이너스 피 이. 이 넣어봐. 피 삼 마이너스 피 사. 자, 그래서 풀마 풀마가 계속 가면서 마지막에는 삼십을 넣자는 거지. 그럼 P 얼마가 되니? 오십구 마이너스 피 육십으로 끝나는 거야. 자, 이해되지? 자, 이걸 계산해보자. 이걸 정리해보자고. 이걸 정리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천천히 적어볼게. 피 일부터 적어보자. 얼마가 돼?
구십,
육십 씨 일에 삼분의 이의 일 제곱에 삼분의 이의 일에 오십구 제곱이 돼. 이를 넣어보자. 대신 앞에 뭐가 붙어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 씨 이에 삼분의 이의 제곱에 삼분의 일에 오십팔 제곱이 된 거야. 자, 처음이니까 좀 더 적어볼게. 자, 또 플러스를 적어야겠지? 플러스 육십 씨 삼에 삼분의 이의 삼 제곱에 삼분의 일에 얼마가 돼? 오십칠 제곱이 되겠지? 맞냐? 그 다음 마이너스 육십 씨 사에 삼분의 이의 네 제곱에 삼분의 일에 오십육 제곱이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풀마 풀마가 계속 가면서 마지막 얘가 되겠지? 그 마지막 뭐로 끝나? 육십 씨 오십구에 삼분의 이의 오십구 제곱에 삼분의 일의 일 제곱에 마이너스 육십 씨 육십에 삼분의 이의 육십 제곱에 자, 삼분의 일의 영 제곱으로 끝나는 거야. 자, 이해되지? 지금 내가 계산할 것은 얘야. 그런데 뭔가 분위기가 괜찮은데? 일단 두 가지가 문제야. 첫 번째가 뭐냐? 육십 씨 영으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야. 육십 씨 영을 너희들이 적어줘야 돼. 두 번째는 뭐냐? 풀마 풀마 풀마라는 거야. 풀마 풀마를 바꾸는 방법은 여기서 배웠다고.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돼. 자, 됐어? 근데 이걸 어떻게 풀었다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얘가 홀수 제곱이기 때문에 이걸 마이너스의 일 제곱으로 바꿔도 아무 문제가 없어. 대신에 짝수 제곱은 부호가 바뀌어봐야 똑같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의 제곱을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바꿔서 안에 들어있는 마이너스 이와 삼을 다 같게 만들어준 거야. 그럼 얘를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이해되나? 됐나? 그럼 이걸 그렇게 해야 돼. 근데 또 문제가 생겼어. 이 마이너스를 안으로 넣을 수가 없어. 왜? 얘가 짝수 제곱이니까 넣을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할래? 전부 다를 부호를 바꾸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그런 생각 어떻게 하죠? 못해. 이걸 외우는 놈만 할 수 있는 거야. 이걸 기본 개념으로 공부하고 있는 놈만 이 생각을 할 수 있어. 이걸 보고 그 생각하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그건 너무 욕심이지. 그게 아니야. 개념 공부를 하고 있어야 한다고. 그래서 얘를 모조리 내가 만약에 이 값을 만약에 k라고 해. 그 나는 지금부터 k를 구하러 가는 거야. 알겠어? 근데 지금 두 가지 문제가 봉착했다고. 두 가지 문제가 뭐라고? 내가 알고 있는 이항정리는 반드시 엔씨 영으로 시작해야 돼. 근데 엔씨 영이 아니야. 두 번째는 뭐야? 풀마 풀마가 부호가 바뀌지가 않아. 아, 바뀌는데 짝수 앞에 바뀌는 건 대책이 없어. 그래서 먼저 양쪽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 이해돼? 양쪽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이 식이 어떻게 바뀌느냐? 이 식이 어떻게 바뀌겠어? 마이너스를 곱했으니까 음 이해돼요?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바뀌는, 이거 더 뭐 이렇게 헷갈려. 마이너스 플러스, 이해돼? 여기도 마이너스 플러스 해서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리고 내가 구하려는 값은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지. 자, 됐어. 자, 이 값을 계산하려면 여기 앞에 뭐가 더 필요해? 육십 씨 영에 삼분의 이의 영제곱에 삼분의 일의 육십 제곱이 있어야 돼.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앞에 뭐가 필요해? 플러스가 있어야 돼. 그래서 얘를 양변에 똑같이 더해주는 거야. 됐어? 자, 그럼 얘가 얼마인지를 계산해 보는 거지. 그런데 이 마이너스를 안으로 어떻게 하고 싶다? 넣고 싶어. 넣을 수 있지? 넣을 수 있어. 얘를 넣는 대신에 하나를 어떻게 해줘? 바꿔줘. 뭐 앞에 걸 바꾸든 뒤에 걸 바꾸든 관계없잖아. 그럼 뒤에 걸 바꿔볼게. 아까는 앞에 걸 바꿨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됐지? 얘는 삼분의 일이잖아. 하지만 지수가 뭐다? 짝수니까 어떻게 해도 돼? 마이너스를 적어도 돼. 얘도 어떻게 해도 돼? 마이너스를 적어도 돼. 짝수 제곱이니까. 얘는 어떻게 해야 돼? 플러스로 바꾸고 마이너스를 집어넣는 거야. 다시 얘는 또 플러스니까 또 뭘 붙여야 돼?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고 이런 식으로 다 바꿀 수가 있다는 거야. 됐어? 그럼 좌변 전체가 뭐가 돼? 삼분의 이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육십 제곱이 돼. 그것이 내가 구하려는 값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마이너스 k에 플러스 너란 소리야. 근데 너가 얼마냐? 얘도 일이고 얘도 일이야. 그래서 얼마가 돼? 삼분의 일의 육십 제곱이 돼. 근데 이게 삼분의 일의 육십 제곱이야. 그러니까 내가 구하려는 k가 얼마야? 그래서 답이 영인 거야. 이 값은 영이다 이거지. <coughs> 이해돼? 자, 이렇게 푸는 문제야. 자, 이거 다시 내가 올려줄 테니까 집에 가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사람은 잘 복습해봐.